아람이!
저기, 저기.
나 죽었어. 너의 도움이 필요해! 그냥 뛰어와!
<clears throat> 저 앞에 사람. 어, 나이스. 아, 누나, 내가 찍을게. 내가 찍을게. 내가 찍을게. 일로 갔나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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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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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, 그, 포, 좋았다. 나이스. 그 포지션 좋았다.
실. 바로 앞에도 있다.
나이스.
어?
오신.
나이스. 저 멀리 있는 돌 쪽에 있는 거 잡았어.
오, 나이스.
놀래라.
내가 마지막까지 본 건 네 명.
나이스.
음, 나이스. 별. 오. 오, 뭐야, 이거. 오, 씨. 오, 셋. 오. 좋았다. 오른쪽. 바로 오른쪽 있어. 그 안에. 어, 집 안에. 그거, 그거. 주차장 안에. 나이스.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 오, 이걸 한 명만 판단 말. 나이스. 누나 먼저 먹어야 돼. 회복하고, 어이구.
올라온다는 거야, 왼쪽. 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
불로 다 갔어? 몇 명이야?
나이스.
오케이, 한 명 더 있다.
나이스인 줄 알았는데.
어, 어. 아. 엎드렸다.
천천히.
오, 오.
나이스. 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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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저기 앞에 둘 붙고, 저기 더 하나. 여기 끝인 것 같은데?
돈바스, 돈바스 하나.
내 앞에 돌. 아니, 아니. 끝!
끝. 어, 달려오는데 끝났다.
예. <laughs>
어.
야, 진주 치킨 먹인다 했지.
오.